올해 김장무 배추 이때 심어야 성공합니다. 더 많은 농사 정보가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올해 김장무 배추 그냥 평소대로 심으셨다간 죽어서 다시 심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왜냐고요? 보통 김장무 배추는 평균 기온 이천이십오 도일 때 팔월 중순부터 정식을 하는데요. 만약 올해처럼 지금 이 시기에도 삼십 도 이상의 고온이 지속되는 시기에 심으면 지온이 올라 배추 모종은 타서 죽게 될 수도 있고 무는 잔뿌리가 잔뜩 생기고 갈라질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더운 날씨엔 배추 흰나비애벌레, 진딧물 같은 해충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. 미리 심기 전 유기농 토양살충제를 한 번 더 뿌려주는 것도 방법입니다. 올해는 날짜를 보기보다는 온도를 확인해 구월 초 중순 기온이 어느 정도 내려간 뒤 심어야 안전합니다. 낮 기온은 이십오 도 이하, 밤 기온은 십팔 도 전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. 이때 심어야 병해충 피해도 줄고 김장 때 알찬 배추와 아삭한 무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